노년에 가난해지는 사람들의 특징과 대안. 노년에 가난하게 되는 이유는 단순히 경제적 문제를 넘어 젊은 시절의 재정 관리 습관이나 인생에 대한 태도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흔히 노년에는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고생한 만큼 보람을 누리며 살아가고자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노년에 가난하게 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이해함으로써 더 나은 노후 준비를 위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1. 재정 계획 부족. 젊은 시절부터 체계적으로 재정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노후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은퇴 후에 꾸준한 소득이 없을 경우 적절한 저축이나 투자가 없다면 노년의 생활비나 건강관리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집니다. 노후에 대비하지 않고 단기적인 소비에만 집중하면 결국 노년의 재정 상태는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안. 젊은 시절부터 퇴직 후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적인 소득이 생길 수 있도록 연금, 적금, 투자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노후 자금을 확보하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2. 불필요한 과소비 습관. 과소비는 재정적인 여유를 갉아먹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자신의 소득에 맞지 않게 생활하거나 무분별하게 돈을 소비하는 습관은 노년의 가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쇼핑, 여행, 고가의 취미 활동 등을 위해 빚을 지거나 가용 자금 이상으로 생활하는 경우 노후를 준비할 여력이 점차 줄어듭니다. 대안. 소비에 대한 자제력과 절제 있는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분명히 구분하고 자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보다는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만 돈을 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투자에 대한 무지와 과도한 리스크 추구. 노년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중 일부는 투자에 대해 잘 알지 못한 채 고위험 고수익 상품에 돈을 맡겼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큰 돈을 빨리 벌 수 있다는 유혹에 빠져 위험이 높은 투자에 과감히 돈을 쓰다가 전 재산을 잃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결국 노년의 재정적 불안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대안. 투자에 대한 기본 지식을 쌓고 전문가의 조언을 충분히 듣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노후 자금은 안정성이 높은 투자로 운용하는 것이 좋으며 무리하게 높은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적절한 수준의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건강관리 소홀.
건강관리에 소홀하면 나이가 들어 의료비가 많이 들게 됩니다. 특히 젊을 때 건강을 돌보지 않고 생활 습관을 무시하면 노년에는 잦은 병원 방문과 치료로 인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하게 됩니다. 건강 악화는 경제적 부담뿐만 아니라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대안, 건강관리는 곧 재산관리입니다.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정기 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보험과 실손보험을 미리 준비해 갑작스러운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론. 노후의 경제적 안정은 젊은 시절의 준비에서 시작된다. 노년에 가난하게 되는 것은 단지 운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 젊은 시절의 습관과 태도가 영향을 미칩니다. 재정 계획을 세우고 절제 있는 소비 습관을 기르며 건강을 관리하고 무리한 투자와 부채 의존을 피하는 것. 이러한 준비가 노년의 경제적 안정을 좌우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